어, 내가 뭘 보고 있노?
아, 니트 퀄리티 좋네.
아, 또 퀄리티 죽이는 니트 나왔네.
부들부들해가지고.
오, 뭐, 뭐라 적혀있노?
어, 여기 이제 캐시미어 blended라고.
아, 캐시미어 blended 니트.
어, 이제 캐시미어 이제 실이 이렇게 섞여가지고 굉장히 부드럽고 가벼운 느낌을 주는.
어. 와, 근데 딱 봐도 고급스러워 보인다.
근데 이제 거친 느낌 전혀 없이 되게 부드럽다.
아, 원래 캐시미어 좀 약간 거칠거칠하고 이런 느낌인데?
어. 어, 전혀 없어. 지금 되게 부드럽고 지금 완전 맨살이거든 지금.
오, 넥라인 오,
어, 근데 진짜 부들부들하게. 근데 또 가볍게.
이쁘다. 아, 가볍고, 이쁘고, 따뜻하고, <laughs> 부드럽고.
따뜻하고, 어, 뭐, 뭐, 여러 가지 뭐 있다. 어.
그냥 만점이네.
어, 그리고 입었을 때 좀 신축성도 좀 좋기 때문에 되게 편안하게 입을 수 있어.
음, 음. 이런 것도 스탠다드 핏이라서 이너로 입기 좋겠네.
어, 이너로도 입기 좋고 그냥 단품으로 입기도 좋다. 약간 루즈하게 입고 싶으시면 이게 한 사이즈 up 하시면 돼요.
음. 또 사이즈 엑스라지까지 나오나 보네.
다양하게 엑스라지까지 입을 수 있어요.
야, 근데 넥라인이 진짜 안정적으로 딱 떨어진다 느낌이.
착 붙는다 얘가.
음, 아, 죽인다, 죽여.
착 붙는 퀄리티 좋은 캐시미어 니트.
오케이.
자, 이거 컬러는 열 가지로 준비했습니다.
오케이.
계단.